눌렀어? 자, 이번 우리 여름 휴가 겸 주택 입주 기념으로 장인 장모님과 우리 처남이 왔습니다. 지금 오늘 삼겹살, 소고기 다 먹고 이제 마지막 새우. 야, 새우가 끝내주네. 소고기랑 삼겹살 찍었어야 되는데 그건 못 찍고. 예. 새우가 또 익고 있고.
아.
오늘 날씨가 낮에는 37도, 지금 저녁 되니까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어요. 아, 그래서 지금 밖에서 우리 데크에서 먹고 있고, 또 아버님 오신 기념으로 이 조니워커 블루 오늘 탁 오픈했습니다. 아버님 딴 술은 안 드시는데 여기는 잘 드시네요. 아버님. <laughs> 진짜 부드럽다. 아, 자, 우리 새우도 얼마나 더운지 원래 색깔이 까맸는데 얘가 아이고 더워 더워 지금 빨개졌어 얼굴이.
더워서 빨개졌네.
자, 여러분도 여름 휴가 즐겁게 보내시고요. 덥지만 시원하고 화끈하게 보냅시다. 파이팅!